하이가이즈, 고나고입니다. 야, DJI가 이걸 또 해버리네요. 솔직히 지금까지는 삼백육십 카메라보다는 액션 카메라가 여전히 더 익숙하게 느껴지고 실제로도 더 잘 쓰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삼백육십 카메라의 현 주소가 어떤지, 그리고 DJI 오즈모 삼백육십 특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제가 실컷 써본 후기와 함께 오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기존 삼백육십 카메라 시장의 절대 강자였던 인스타 삼백육십 X5와 비교될 수밖에 없죠. 오랜 시간 준비해서 나온 만큼 DJI가 스펙 측면에서는 뛰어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일단 크기에서도 세로로 긴 형태가 아니라 정사각형에 가까운 디자인으로 좀 새롭고요. 무게도 백팔십삼 그램으로 인스타 삼백육십보다 조금 더 가벼워요. 그리고 오즈모 삼백육십은 일 인치급 파노라마 촬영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짚고 넘어가자면 인스타 삼백육십 X5는 일 점 이팔분의 일 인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오즈모 삼백육십의 실제 센서 사이즈는 일 점 일분의 일 인치입니다. 이건 물리적으로 약 구 점 육 밀리미터 by 구 점 육 밀리미터 크기의 정사각형 센서인데요. 보통 일 인치 센서라고 하면은 십이 점 팔 밀리미터 by 구 점 육 밀리미터 크기의 직사각형 센서를 말하는데, 오즈모 삼백육십은 일반적인 일 인치 형태의 직사각형이 아닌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서 가장자리 일부가 손실되거나 잘려나가지 않도록 원형 이미지 최적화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센서 크기는 일 점 일분의 일 인치이긴 하지만 이미지 품질이나 활용 면에서는 원형 이미지 최적화된 정사각형 센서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촬영을 위해서 가장 크고 효율적인 형태의 센서를 사용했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이 센서에 대한 이야기는 이따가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오즈모 삼백육십의 삼백육십 도 영상 최대 해상도는 에이트 케이 오십 프레임, 그리고 싱글 렌즈 표준 모드는 파이브 케이 육십 프레임, 싱글 렌즈 광각 모드를 사용할 경우엔 최대 포 케이 백이십 프레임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 슈퍼 나이트라고 해서 저조도 상황에서 사용 가능한 모드가 따로 있는데 여기서도 해상도는 에이트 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색상의 경우 텐 비트 D-Log M을 지원하니까 기존의 오즈모 포켓이나 드론을 사용하는 분들의 경우 함께 쓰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특히 이런 카메라에서는 배터리 사용 시간이 아주 중요하죠. 에이트 케이 삼십 프레임에서는 백 분이고요. 여기서 재밌는 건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리기 위한 별도 모드가 따로 있어요. 이때에도 최대 해상도 에이트 케이 삼십 동일하게 사용 가능하면서 배터리 시간만 딱 백이십 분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보통 해상도를 낮추는 방식을 택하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서 저는 조금 흥미로웠어요. 그리고 본체 하단에 있는 마그네틱 마운트는 오즈모 액션 시리즈 제품과 호환 가능하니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액세서리 모두 공유할 수 있고, 방수의 경우 아이피 육십팔 등급으로 십 미터 방수 가능한 정도라서 낮은 수심에서는 별도 방수 솔루션 없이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건 마치 모든 촬영자들이 한 번쯤은 겪게 되는 마치 피할 수 없는 운명과도 같은 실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촬영하러 나가다 보면 그렇지 않으려고 사전에 부단히 노력은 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꼭 에스디 카드 깜빡하고 밖에 나가서야 깨닫게 되는 그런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내장 저장 공간 여부도 아주 중요한 스펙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고마워해야 되는 스펙인가? DJI 오즈모 삼백육십은 백오 기가를 갖고 있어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깜빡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여유롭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뭐 에스디 카드 따로 챙기지 않고 그냥 내장 저장 공간 이용해서 촬영했어요. 이제 그러면 실제로 이런 스펙을 갖고 있는 카메라를 사용을 해보면서 어떤 점이 실사용에 체감이 됐는지, 또 결과적으로 오즈모 삼백육십이 갖고 있는 특장점은 어떤 게 있는지 다섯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최근에 마침 또 출장과 여행이 연속으로 있었어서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한 결과물도 중간중간 보여드리면서 같이 설명할게요. 첫 번째로 센서 이야기를 다시 이어서 하고 싶어요. 보통은 카메라 센서라고 하면은 직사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미러리스도 그렇고 액션캠도 그렇고 스마트폰도 그렇고 물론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파이브도 그렇고요. 그런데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촬영하는 방식을 생각하게 되면 이게 이 직사각형이라는 디자인이 비효율이 상당히 많은 구조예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전후 이렇게 지금 보는 것처럼 앞, 뒤 두 개의 센서가 원형의 이미지를 기록하고 그걸 stitching해서 삼백육십 도 영상을 만드는데, 센서가 직사각형이라면 가운데의 원을 아무리 잘 그리려고 노력을 하더라도 사용하지 못하는 영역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반면 오즈모 삼백육십의 경우 센서 사이즈는 앞서 설명한 대로 일 점 일분의 일 인치이지만 정사각형에 가깝기 때문에 가운데 원을 그릴 때 활용할 수 있는 센서의 면적이 더 커지게 됩니다. 낭비되는 영역이 크게 줄어드는 거죠. 그냥 단순히 스펙으로 봤을 때보다 우리가 실제로 이거를 사용하는 센서의 면적이 더 커진다는 의미예요. 이렇게 되면 장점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같은 해상도로 촬영했을 때 픽셀 사이즈가 더 커진다는 의미고, 또 그 말은 더 많은 빛과 색의 정보가 담겨 있다 보니 곧 이미지 화질 개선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런 센서의 장점이 바로 자연스럽게 결과물로 이어지겠죠. 주간에는 최대 에이트케이 오십 프레임, 저는 보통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했는데 픽셀 사이즈가 이 점 사 마이크론 정도로 상당히 큰 편이라 빛과 색 정보가 아주 풍부한 편이고, 십삼 점 오 스톱의 다이나믹 레인지 확보로 인해서 삼백육십 카메라의 특성상 반드시 하늘과 지면이 동시에 담길 수밖에 없는데 이때도 동시에 선명하게 표현이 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더 큰 차이는 저조도에서 나타나는데요. 절대적으로 큰 픽셀의 사이즈, 당연히 그러면 빛 정보가 많을 수밖에 없고 조리개도 에프 일 점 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빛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되게 좋아요. 여기에다가 야경 촬영에 특화된 슈퍼 나이트 모드라고 해서 이게 따로 있어요. 이걸로 촬영할 경우에는 최대 프레임 레이트를 낮추는 대신 저조도 디테일과 노이즈를 조금 줄이면서 더 깨끗하고 선명한 저조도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오즈모 액션캠도 그랬지만 확실히 DJI는 같은 해상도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도 배터리 사용시간 확보에 뭔가 뭔가 대단한 노하우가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뭔가 숨겨둔 뭐가 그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차피 액티브 쿨링도 없는데 어떻게 이런 차이가 나는지 궁금하거든요. 삼백육십 카메라에서도 이런 장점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이트케이 삼십 프레임 촬영 기준으로 백 분 연속 촬영 가능하고요. 반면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파이브의 경우는 팔십팔 분입니다. 그리고 설정해보면 Endurance 모드라고 있어요. 오즈모 삼백육십도 마찬가지로 장시간 사용 모드라고 있는데 둘 다 카메라를 더 긴 시간 사용하기 위한 옵션입니다. 이걸 켜두게 되면 몇 가지 기능에 대한 제한이 발생하게 되지만 오즈모 삼백육십의 경우 에이트케이 삼십 프레임 기준 백이십 분으로 크게 늘어나고요. 인스타 삼백육십의 경우 기존엔 불가능했지만 최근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에이트케이 삼십 프레임 설정에서도 Endurance 모드가 지원이 되면서 최대 백십오 분까지 늘어났습니다. 이 오즈모 삼백육십도 결국 DJI라는 거, DJI 기기를 사용을 하고 있다면 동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DJI 생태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장점이 됩니다. 그 이유에는 일단 첫째, 오즈모 액션에서 사용하는 magnetic quick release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호환이 된다는 점. 하단에 일반적인 사분의 일 나사선도 있으니까 자유롭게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고요. 둘째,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한데요. DJI 마이크를 공유할 수 있다는 점. 영상 촬영하는 분들 DJI 마이크 많이들 쓰죠. 저도 야외 테니스 촬영할 때는 무조건 연결해서 포켓이랑 같이 쓰거든요. DJI 마이크 투 그리고 DJI 마이크 미니까지도 다이렉트로 연결을 할 수 있고요. 듀얼로 연결 가능하다 보니까 두 명이 촬영하는 상황에서도 오디오 고민 없이 그냥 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텐 비트 D-Log M 지원한다는 점. 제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넓은 다이내믹 레인지를 후반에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고 여기에 다른 DJI 촬영 장비를 사용하고 있다면 컬러 매칭하기도 쉽다는 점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에 제가 오즈모 삼백육십을 써보면서 느꼈던 게 기존의 오즈모 액션과 포켓을 둘 다 쓰기에는 조금 겹치는 감이 있고 그렇다고 하나를 포기하자니 촬영 목적이 달라서 여간 고민되는 게 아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번에, 아니 앞으로 오즈모 삼백육십과 포켓 이 조합으로 가장 많이 갖고 다니지 않을까 싶어요. 거치캠과 좀 독창적인 그런 영상에는 오즈모 삼백육십을 딱 쓰고 일반적인 브이로그나 제품 리뷰 같이 의도를 갖고 framing을 하는 용도에는 포켓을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삼백육십 도 영상만 촬영하자고 이걸 갖고 다닐 필요는 없어요. 거의 모든 용도에서 사용 가능한데요. 여기에 추가로 뭔가 좀 독특하고 독창적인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 카메라의 특징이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삼백육십 도 영상을 촬영해서 원하는 부분을 잘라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삼백육십 도 영상의 특징을 이용해서 타이니 플래닛 효과 같은 이런 eye-catching한 영상을 만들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쪽 부분만 사용하는 싱글 렌즈 모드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액션캠처럼 사용을 하면 돼요. 시야각이 백칠십 도나 될 정도로 시원한 데다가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고속 촬영까지 가능하니까 그냥 단일 액션캠이라고 봐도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이 되는 거죠. 게다가 삼백육십 카메라의 기본 덕목이지 않나 싶은데 단일 렌즈 모드에서는 전면 후면 렌즈 전환을 쉽게 할 수 있어요. 즉 촬영 중에도 전면 후면 카메라 전환을 즉흥적으로 할 수 있다 보니 브이로그나 인터뷰 같은 그런 컨텐츠에서 삼백육십 도 영상을 사용하기에 좀 기존에 조심스러웠다면 그냥 이렇게 이걸 이용해서 촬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제가 말하고 있다가 이제 반대쪽, 어, 상황을 보여주고 싶을 때 그게 인터뷰 영상이 될 수도 있지만 그냥 막연히 반대쪽의 장면을 보여주고 싶을 때 렌즈 전환을 눌러서 바로 이렇게 보여주고, 또 다시 제가 말할 경우에는 제 쪽으로 렌즈를 돌려서 저의 얼굴로 카메라를 돌리는 거죠. 이게 바로 두 개의 렌즈를 탑재하고 있는 삼백육십 카메라의 기본 덕목이죠. 지금 이제 저는 세팅을 포케이 삼십 프레임 그리고, 어, 왜곡 현상이 없는 표준 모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표준, 광각, 초광각, 울트라까지 이제 옵션이 있지만 보통 그냥 싱글 렌즈 사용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전환하며 사용할 때는 아무래도 왜곡이 없는 편이 좀 보기에도 좋고 편안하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DJI 참 대단한 회사죠. 제가 처음에 정말 옛날에 오즈모 포켓 리뷰를 했을 때, 야, 이 독특하고 창의적인 하드웨어는 정말 DJI니까 가능하지, 기존 카메라 회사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못 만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제는 티비 방송에서건 유튜브에서건 뭐 출연자 손에 오즈모 포켓 하나씩 꼭 들려있는 거 그렇게 보기 어려운 일이 아닌 게 됐잖아요. 그만큼 DJI는 어떤 제품을 내놓을 때마다 그 카메라 시장에 확장을 해냈던 기업인데, 물론 삼백육십 시장에서는 후발주자긴 하지만 이번에 오즈모 삼백육십은 확실히 탄탄한 하드웨어가 뒷받침되어 있는 걸 확인했고, 그동안의 이미지 프로세싱 노하우를 사용해서 결과물 관점에서도 기대 이상을 보여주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게다가 그냥 DJI라는 것만으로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생태계 이점까지, 이것까지 더해져서 이번에 첫 제품, 첫 시리즈만의 삼백육십 카메라 시장에서 상당히 큰 존재감을 갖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번을 계기로 해서 야외 촬영에 특히 오즈모 삼백육십을 좀 적극적으로 사용을 해볼 생각인데 꾸준히 쓰면서 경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신제품이다 보니까 또 첫 제품, 첫 시리즈, 디제이아이에서는 첫 삼백육십이다 보니까 궁금한 점이 많을 것 같고 제가 또 미처 영상에 다 담지 못한 뭐 비교 포인트라든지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어, 궁금한 점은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제가 이제 영상에서 소개를 할 만하겠다 싶은 거는 또 후기 영상을 통해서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영상 얼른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Bye guys!